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토끼한국사 김종우입니다. 어떻게 잘 지내시죠? 요새 브이로그 많이 안 찍었는데 어떻게 그리우셨나요? 아, 오늘은 요거 드디어 제가 좀 지난 것 같지만 포켓몬빵을 드디어 구입했습니다. 예약했거든요. 앞에 편의점에서 세 달 전에 예약했는데 오늘 받게 됐습니다. 이거 현우가 어, 갖고 싶다고 해가지고 오늘 현우하고 같이 언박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우하고 조카입니다. 도현이, 그렇죠? 어, 도현이 이렇게 어, 하나씩 할까요? 어, 어떤 거 할 거야? 아, 로켓단. 이 로켓단 제가 먹어본 거거든요. 이십 년 전에, <laughs> 이십 년 전인가 십육 년 전 로켓단. 이거 제가 먹어본 거고, 이 치즈, 이건 안 먹어봤는데. 어, 그래, 이거 먼저 할 거야? 도현이 요거. 네, 우리 현우 그러면 언박싱 한번 해주세요. 네. 어, 이렇게 생겼다. 어, 네, 똑같네요. 옛날이랑. <laughs> 옛날이랑 똑같습니다.
이건 내 거야.
어, 그러면 이제 먹어볼까요? 도현이?
이건, 이건 내 거고 저게 김도현.
현우? 아, 도현이, 아빠 거는?
없어.
아빠 거 없어? <laughs> 아빠 거 없어? 어, 도현이. 그러면 우리, 어, 먹어봐. 그래. 어. 어때?
맛있어.
맛있어?
응.
어, 그 다음, 요거, 이 스티커가 중요하잖아, 현우야.
응.
스티커도 한번 해볼 거야?
안 돼.
안 돼? 언제 할 거야, 스티커?
이건 내 거야.
아, 니 거야. 스티커 뭔지 한번 궁금하다. 한번 보자. 도현이 이거 먹어. 응. 스티커. 스티커 한번 찢어보겠습니다. 엄마 이거 스티커 했다. 집, 집중해주세요. 뭔지 궁금하네요. 뭐야 이거?
강챙이.
강탱이?
강챙이!
강탱이래요.
강챙이!
강챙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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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챙이. 뭐 이렇게 어려워. 빵 맛은 어때, 도현아?
맛있어요.
맛있어? 어, 우리 도현이 뭐, 뭐 하고 있다는데 요새?
아니야.
아니야? <laughs> 공부 안 해도 돼? 아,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언박싱 해볼까? 음, 이따 먹고. 그래. 요거 이제 궁금하다. 치즈케이크. 오, 이렇게 됐다. 이거 뭔가 한번 뜯어봐, 도현아. 아, 이거 치즈 냄새 확 나네.
알아.
이건 뭐야?
오, 아싸, 너가 나보다 똥 나왔다.
아라리. 아라리라고 합니다.
이건 버려도 돼.
아, 이거 버려도 될 정도로 앞으로야? 어, 아우, 하나도 모르겠네요, 저는. <laughs> 그래. 요거, 요, 요, 요건 조금 이따가?
음.
요거는 엄마 줄 거야, 하나?
아니?
아니야?
응.
요또 하나는?
내 거야.
하나는?
김도현.
아, 엄마 아빠 건 없어?
응.
아, 그렇군요. <laughs> 저 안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냄새가 파리바게뜨 그 치즈케이크하고 비슷한 것 같은데? 치즈빵하고 비슷한 것 같은데?
응.
삼 개월 만에 예약해가지고 받은, 어, 포켓몬 빵. 뭐 별건 없습니다. 별거 없는데, 어, 스티커랑 <laughs> 있긴 한데 별건 없네요. 어, 우리 아들. 어, 우유 갖다 줄까?
아니.
아, 우유 안 먹어도 돼? 좋습니다.
우유 맛없잖아.
그러면 어?
우유는 맛없잖아.
아, 우유 맛없어. 아, 우유 먹어야 돼. 어, 좋습니다, 여러분. 그럼 우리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뵐게요. 재미없나? 그래도 저는 즐거운데요. <laughs> 그러면 다음에 봐요. 안녕. 안녕. <laughs> 현이가 더 잘해주네. <laughs>